이번 시간은 명품경제학 시청자님들이 많이 하신 질문에 대해서 오늘 핵심적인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3월 2일 날 저희 회사로 수백 통의 전화가 왔습니다. 그 전화가 온 내용은 두 가지였습니다. 첫 번째 하나는 유튜브 명품경제학 채널에서 이 가입 버튼, 멤버십 가입 버튼이 안 뜬다, 안 보인다, 도저히 가입할 수 있는 방법이 없다는 전화가 약 절반이었고요. 그 다음에 절반은 그 알고리즘 투자 기법 강의를 못 찾겠다 하는 이런 전화였습니다. 제가 그 두 가지에 대해서 오늘 아주 명쾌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지금 이게 유튜브의 명품경제학 채널 홈페이지입니다. 이 홈페이지에 가입 버튼이 안 보이시는 분들 있죠? 안 보이시는 분들은 인터넷 익스플로러 요걸로 접속하시게 되면 이게 안 보입니다. 구글에서 여기 크롬인데 크롬으로 접속했을 때만 나타나고 보입니다. 즉 멤버십 이용을 하시려면은 구글 크롬을 까셔야 됩니다. 크롬을 깔아서 크롬으로 들어오셔야 됩니다. 인터넷 익스플로러 되어 있기 때문에 안 나오는 겁니다. 그러면 이 강의를 들으시는 분들 중에서 컴퓨터에 익숙치 않으신 분들이 많으시죠? 자녀분들이나 주변 분들한테 아주 간단하거든요. 크롬 좀 깔아달라. 그리고 크롬을 깔고 난 다음에는 익스플로러 버튼 없애시고요. 크롬으로 유튜브를 들어오시게 되기 때문에 이렇게 가입 버튼이 보이고 정상적으로 다 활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유튜브 멤버십은 크롬에서만 작동이 됩니다. 인터넷 익스플로러에서 작동이 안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 동영상 보게 되면 유튜브 명품경제학 멤버십 가입하기 버튼 있죠. 요거 클릭하시게 되게 되면 가입하기 창이 뜹니다. 가입하기 클릭을 하시게 되게 되면요. 더블 클릭하게 되면 가입하는 창이 뜹니다. 네. 멤버십 혜택 이용해보기, 가입하기, 가입 누르시면 되죠. 이렇게 창이 뜹니다. 이게 크롬에서만 뜹니다. 인터넷 익스플로러에서는 뜨지 않습니다. 이거 클릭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가입하기는 이제 설명을 드렸고요. 크롬이 안 깔려서 그렇다. 주변 분들한테 크롬을 깔아달라고 얘기를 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 멤버십 강의를 찾는 부분요. 제가 이 홈페이지에 제일 첫 번째 단락에 멤버십 전용 강의 재생 목록을 배치를 해놨습니다. 그리고 이 멤버십 전용 강의실 에는요, 멤버십만 들을 수 있습니다. 멤버십만. 그리고 그 최신편이 가장 위에 올라와 있습니다. 가장 최신편 업데이트된 것이. 그리고 멤버십이 전용으로 들을 수 있는 강의가 쫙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어떻게 찾으시는가 하면요, 알고리즘 투자 기법 강의, 여기에 모두 재생 있죠. 모두 재생을 클릭하십시오. 모두 재생을.
모두 대상을 클릭하게 되면 창을 작은 창으로 만들어 놓게 되면은 이게 재생 목록에 멤버십 가입이 전체 다 들어간 것 중에서 1번서부터 다 나오는 겁니다. 여기 지금 1번서부터 나오는 겁니다. 잠시 스톱을 해놓고요. 최신편부터 1번부터 나오는 겁니다. 1번, 요거 2번, 3번 여기 있죠. 그러면 알고리즘 강의 지금 3번에 알고리즘 투자기법 2번 오늘 올렸던 강의가 2번이 들어가 있죠. 요 클릭하고 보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밑으로 내리시게 되면 여기 날짜 게시한 날짜 순으로 올라가기 때문에 이게 뒤로 밀려져 있습니다. 밑에 쭉 끝까지 내려가십시오. 내려가시게 되면 제일 끝에 알고리즘 투자 기법 제일 끝에 40짜리 강의가 있죠. 요것도 들으시고요. 끝에서 또 올라와 보십시오. 끝에서 올라와 보시게 되면요. 알고리즘 투자 기법 연수익 20에서 250% 명정 투자 분석법 여기 있죠. 요거 들으시고요. 그 다음 또 고의 알고리즘 투자 기법 있죠. 요거 또 들으시고요. 그 다음에 또 올라오게 되게 되면요. 바로 알고리즘 투자 기법 3번 전문가 투자 기법이죠. 3번에 요거 1, 3번에 2입니다. 알고리즘 투자 기법 3번에 1, 3번에 2. 요거는 알고리즘 투자 기법 1번. 요거는 전국한테 무료로 되어 있습니다. 1번, 여기 3번 있죠. 그 밑에 넘버링이 없는 알고리즘 투자 기법 여기 있죠. 이것도 다 들으셔야 됩니다. 제일 마지막에 또 알고리즘 투자 기법 있죠. 그럼 올라가게 되면 제일 위에, 자, 현재 3월 2일 오후 9시 45분 현재 52강이 올려져 있습니다. 멤버십 전용 강의실에 52강. 그 중에서 밑에 쫙 다 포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2강은 알고리즘 투자기법 제2강은 3번 오늘 올렸기 때문에 여기 배치되어 있습니다. 3번. 전체 52강 중에서 2번은 3번에 있고 나머지는 제일 밑에 부분에 있습니다. 이렇게 내려가셔가지고 밑에 찾으시면 되죠. 41번, 42번, 43번, 44번, 그 다음에 한 가지 되네요. 40번부터 41, 42, 43, 44, 그 다음에 제일 마지막에 52. 여기 알고리즘 투자기법이네요. 요 번호는 또 업데이트가 되게 되면 뒤에 조금 밀립니다. 오늘 3월 2일자 오후 9시 46분 기준으로 이 번호입니다. 계속 내일 10편도 올라가게 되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이게 52번이 아니고 62번이 되겠죠. 알고리즘 매매 투자 기법의 2강 빼고 나머지는 전부 다 뒤편에 있습니다. 뒤편에 여기 있죠. 알고리즘 투자 기법 3번, 투자 기법 3번. 자, 다시 한번 정리드립니다. 명품경제학 채널 유튜브에서 들어오셔가지고요. 유튜브에서 들어오는 방법은 모르시는 분들은 유튜브 초기화면에서 그냥 아무 데서나 초기화면에 가면은 초기화면에서 들어오는 방법은 명품경제학이라고 치십시오. 초기화면에서 명품경제학 명품경제학이라고 치시면요. 그럼 제주에 사람 마크가 나오죠? 이게 제가 LB에서 쓰던 제 로고입니다. 이 사람 마크 있죠? 이걸 클릭하십시오. 사람 마크를 클릭하면은 이게 제 로고거든요. 그러면 명품경제학 채널 홈페이지 들어왔습니다. 들어오셔가지고 이 가입 버튼이 안 보인다. 크롬으로 들어와야 되는데 크롬이 안 깔려있고 인터넷 익스플로러가 깔려있기 때문에 이걸로 들어오면 안 보인다. 가입이 안 된다. 유튜브의 멤버십 가입이나 활용은 크롬으로만 할 수 있다. 그러니까 크롬을 주변 분들한테 깔아달라고 얘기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가입할 때 가입 버튼 요거 누르면 되죠. 멤버십 가입하기 요거 누르셔도 되고 요거 누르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제일 초기 하면 제일 위에 코너에 멤버십 전용 강의가 배치되어 있습니다. 여기 모두 재생을 누르시게 되면은 전체 멤버십 강의가 현재 3월 2일 오후 9시 48분 현재 52강이 쫙 다 떠 있습니다. 여기에 왼쪽 오른쪽에 52강이 이 중에서 알고리즘 투자기법 3번은 투자기 2번은 3번에 있고요. 나머지 1번, 3번, 나머지 알고리즘 투자기법은 제일 밑부분에 있습니다. 40번, 41번, 44번, 45번, 52번 여기에 있습니다. 여기서 찾아갖고 들으시면 됩니다. 예. 오늘 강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